이대로 가면은 진짜 나라고 황혼이혼을 안 하라는 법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렇지?
나는 이혼하고 싶진 않아.
아, 누구는 뭐 이혼하고 싶어. 그거 들여다보고 하는 거지. 참나.
의뢰해 주신 분 누구신가요?
예, 저예요. 저, 전데.
내가 뭘, 뭘 잘못했길래 그래?
아, 나는 삼식이 삼식이 해도 그냥 텔레비에서만 삼식이를 알았지 이렇게 옆에서 삼식이 노릇 할 줄은 몰랐어요. 그러니까 아침에는 그냥 한 아홉 시쯤 먹나? 아홉 시나 열 시.
아, 열 시 그 사이에.
그리고 열두 시 반에서 한 시 사이에 점심. 일곱 시에 저녁. 어, 여덟 시나 아홉 시쯤에는 이제 간식. 그전에는 일주일도 밥 안 먹, 안 먹은 적도 있어요, 같이. 그전에는 그래도 어떻든 간에 매일 밖으로 일한다고 돌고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이게 코로나가 터지면서 세 끼 삼식 하고 살을 내니까 정말 답답하고 그런 거 안 하다가 할래봐요.
아, 예. 아, 그렇군요.
저 같은 경우에는요, 맨날 집에서 집밥 집밥 이렇게 먹으니까 어떤 때는 이렇게 나가서 외식을 하고 싶은데 아유 집에서 있는 반찬 먹어.
그쵸.
무슨 뭐 한우 암소갈비만 먹는 것도 아니고 정말 몇만 원으로 다정하게 먹을 수 있는 것 꼭 집밥 집밥 집밥을 할 필요가 뭐가 있어.
음, 음.
나는 집밥이 그리운 거야.
어.
집밥을 내가 많이 먹어보질 못했어요. 어? 어느 날 한날 가수가 딱 됐어? 지방 댕기고 어디 다니고 어디 다니다 보니까 전부 바깥에서 밥을 먹고 다니는 거야.
응.
알지?
응.
그거 알지?
응.
알면서 왜 그래? 바깥에서 밥 먹는 게 싫어. 그래서 자꾸 집밥 집밥 원하는 거야. 원하는 거야.
아.
음. 그리고
집밥을 하면 누가 하느냐 이거야. 반찬이랑을 누가 해. 그건 생각해 본 적이 없어?
그럼 반찬을 내가 해? 엄마하고 똑같구만, 자기 엄마하고.
어머, 갑자기 여기서 돌아가신 장모님을 왜 불러 여기서.
바로 가족을 가족을 건드리셨어 갑자기.
저 솔직히 이 사람 엄마가요. 같이 이제 내가 처가, 처갓집에 같이 한 이십오 년을 사, 모시고 살았는데 꼭 나갔다 와서 밥 달라면 야, 넌 밥도 어디서 못 얻어 먹고 댕기냐?
어. 아.
아이고.
어, 막 이런 소리 하면요. 이 짜증이 확 나는 거야. 나는 집밥이 그리워서 들어왔는데.
열 시, 열한 시에 들어와서 밥 달라고 하면 어느 여자가 좋, 좋다고 그러겠어요. 애교가 많은 여자도 그건 싫다고 그래요. 아유 정말. <clears throat> 지금 세대에, 시대에 태어나서 살았으면은 진짜 벌써 쫓겨났어요.
그러면 그땐 아버님 뭐 하고 계셨는데?
텔레비 보고 앉아있죠. <laughs> 내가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서로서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참 진짜 아유 답답해 답답해 그렇게 하고 해요.
그래서 내가 진짜 반찬도 내가 막 꺼내놓고, 어?
그건 사실 진작부터 했어야 되는 거야. 알아 살아남기 위해서는 그렇게 해야지. 나만 하냐?
살아남기 위해서 내가 뭘 죽을 짓이었나?
<laughs> 진짜 우리 엄마 아버지 보는 것 같다 진짜.
이대로 가면은 진짜 나라고 황혼이혼을 안 하라는 법은 없는 것 같아요.
그렇지?
나는 이혼하고 싶진 않아.
아, 누구는 뭐 이혼하고 싶어. 그거 들여다보고 하는 거지. 참나.
이혼하고 싶진 않고 진짜 그 힘든 과정을 이겨가면서 하- 해왔는데 지금 와서 뭐 이혼한다고 뭐가 달라지겠냐고.
아이고야.
이렇게 한 사람이랑 이렇게까지 오래 사는 최초의 인류래요.
네, 맞아요.
음. 그게 맞지 않는 거예요.
자연적으로는요.
오십 년 이상 한 사람이랑 사는 게 이게, 이게요, 맞지가 않는 거라고요.
네.
아,
여보, 나는 백년해로 할 거야. 백년해로 하고 싶어요.
아이, 그래도, 그래도 돈 벌어다 줬잖아.
아니, 돈 때문에 사는 거야.
뭐라고?
돈까지 안 벌어다 주면 어떻게 살아?
그럼 밥 안 줬지.
정말로 이 사람은요, 진짜 이 빵점이 아니라 빵빵빵점짜리 남편이었어요. 임신해가지고 이렇게 했어도 정말 맛있는 거 뭐 먹고 싶어 물어 없지? 물어본 적 없지?
잊어버렸지 다.
아이, 애를 낳는 것도 혼자 혼자 낳았어요.
어.
어때, 고생했어, 아파? 좀 그런 얘기도 들어본 적이 없고요. 낚시 다니고 술 먹고 삼십 대 조금 넘어서부터 딱 우리 애들 대학만 들어가면은 너하고는 끝이다라고는 생각하고 살았어요.
아이고.
나도 왜 그러냐면은 막 너무 미우니까 이제 그랬는데 애들이 고삼 때 쓰러졌어요.
어.
술 많이 먹고 해서 간경변으로 쓰러졌어요.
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라 이거야.
나한테 사인하라고 하더라고요.
어.
나를 보면 이렇게 살고 싶어하는 그런 눈빛이 너무너무 싫은 거예요. 내가 막 불쌍하고, 그리고 내가 막 속으로 맘먹었던 것이 내 죄의식이 느껴지는 거예요. 이제는 못 버리겠더라고요.
늦게 내가 철이 들었죠.
근데 우리가 건강하게 사는 게 자식들한테도 민폐를 안 끼치는 걸로 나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좀 움직이고 이렇게 하라는데 그 말을 안 들으니까 답답해요. 안 움직이는 거예요. 그 소파에 한번 앉으면요, 거기가 뺀질뺀질뺀질 될 동안 안 움직이고, 정말 뭐, 뭐가 있는지 좀 한번 그 소파 좀 다 뒤져봐야 되겠어. 접착제가 있는 것 같아.
근데 왜 그러냐면 다닐 데도 없고 이게 백수에 접어든 것 같아.
음.
백수길에.
어.
이 년 동안 거의, 거의 이 년이 다 돼가는데 나가서 누구하고 말도 섞기도 싫은 거야.
음.
음.
야, 너 요즘 어떠냐? 아, 요즘 죽을 맛이야. 똑같은 소리를 내가 듣는 거야. 그럼 그 소리를 들으러 왜 내가 나가냐 이거지. 어?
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니까 나하고 생각 차이가 틀린 거야.
어.
나는 운동 삼아서 그 자리만 앉아갖고 정말
아이, 그, 그렇다고 맨날 앉아만 있냐? 왔다 갔다 왔다 갔다도 하지, 내가.
그게 화장실, 화장실 아니면은 부엌에가 물
어? 어?
물 먹을 때.
먹고 약 먹는 거 거기서 이렇게 이렇게 딱 이렇게만 움직이잖아. 어? 그렇게 하면 안 돼. 그렇게 하면은 진짜 다리 힘 없어갖고 나중에 이제 휠체어 타고 다닌다니까? 빨리 죽어.
아, 빨리 죽는다고. 어.
죽으라는 줄 알았네.
아니, 그렇게 가만히 있으면 근육이 없어져서 빨리 죽어.
어.
어.
이 말이에요.
걱정돼서 하는 말이잖아요.
네.
네.
나도 솔직한 얘기 그래. 뭐냐면 자, 자, 자기, 자기는 잘 모를 거야. 목소리가 무지하게 커졌어.
원래 크잖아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원래 큰 게 아니라 어, 밥 먹어. 이게 아니야. 밥들 안 먹어? 어? 못 들어. 밥 차려놨는데. 빨리빨리 와, 빨리빨리 빨리. <clears throat> 남성하고 여성하고 뒤가 뒤집어 바꿔진 것 같아요.
음.
내가 오히려 여성화가 되고 이 사람은 남성, 남자가 돼버린 것 같아요.
음.
안 오졌어. 그러니까 내가 그냥 가장이 바뀐 것 같다고. 자존심이 무지하게 상하는 거야.
음.
내가 왜 이렇게 됐나. 한때는 내가 정말 큰 소리 치면서 살았는데, 야, 내가 돈을 못 벌어줘서 이렇게 나를 이렇게 무시하나.
그건 자격지심이야.
무시하나. 집에 없었으면 이런 소리 안 들었고 이런 눈치를 안 봤을 텐데. 그러니까 어떤 때 눈치 보이는 게 아니야. 항상 보고 있어.
매일?
매일.
그 말같이 되게 아유 오버하고 있어.
아, 진짜 매일 봐.
한다 한다 하니까 진짜 어디까지 하는 거야 정말.
아니, 그렇게 생각이 드는 걸 어떻게 해.
누가 보면 막 굉장히 악천 줄 알겠다. 이제 이거 보면은 그러겠네. 아주 못된 여자라고 그러겠네. 잘났다 그래서. 아이고 정말. 나도 봐 눈치.
나한테 무슨 눈치를 봐.
아유 나 눈치 봐. 그럼 나 눈치 본다 이렇게 하고 보냐? 삼식이 밥 차려주고, 어? 과일 깎아대고, 어?
아니, 그 원래 과일 같은 거 깎아주는 거 아닌가 원래?
어, 선생님 과일은 안 깎아주는 거예요. 저희 집 남자들은 이제 애도요 껍질째 먹는 게 당연한 줄 알아.
고맙게 생각해.
뭐야?
내가 혼자의 고민거리를 나 혼자 해결하려고 나 혼자 삭히고 있는 중이야. 우리 남편을 배려한다고 우리 애들한테나 남편한테나는 언제 얼마가 들어가고 내가 이달에 얼마가 부족하고 하는 얘기를 전혀 안 하고 살아요.
어.
그리고 내가 이쪽 귀가 지금 안 좋아서 병원 다니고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스트레스성이래요. 음. 달팽이관인가? 그게 압이 차가지고 무슨 말을 하면은 옹옹옹옹 들리고 이렇게 또릿또릿하게를 못 듣는 거예요.
아, 그래서.
아, 귀가 안 들리니까 더 목소리가 커지신 거구나.
그 목소리가 커지신 것 같이 있어.
예, 예, 예. 한 몇 달 전 됐어요. 그런 것은 모르고 지금 나한테 이러는데 괘씸하구만.
다시 태어나도 나는 이 사람과 결혼할 거다.
네. 태어나도 다시 하고 싶은 사람이에요.
좋으셔?
태어나도.
아니래?
어머니 아니야.
삐. 저는 안 해요.
거짓말 탐지기 없어요, 여기?
현실 부정.
저는 안 합니다. <laughs> 좀 상냥한 사람하고 살아보고 싶어요.
음.
젊었을 때 못 해봤던 것도 다른 사람 만나서 해보고 싶고 또 알겠어, 알겠어.
아, 내가 시켜줄 테니까. 어?
이제 와서 이제, 이제 나이 먹어서 소용없어. 그리고 응.
아니, 다시 만난다면 내가 해줄게.
그렇다면 생각해볼 문제지만은 아직은 삐예요.
그러니까.
<laughs>
너무 목소리가 너무 높이 올라갔어요. 그러니까 제가 눈치를 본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목소리 좀 낮춰주고 좀 상냥해줬으면 좋겠다. 어.
저 같은 경우에는요, 한 이틀에 한 번 정도는 나가서 뭐 비싼 거 아니더라도 뭐 국수를 먹는다든가 국밥을 먹는다든가 집에서 나가서 좀 한 번씩 먹는 것도 좀 생각해 줬으면 좋겠어.
네.